안녕하세요. Rosaria Kim입니다. 목단 민화를 그리고 있습니다. 천에다 그리는데요. 천에다 그리니까 어, 발색이 좀 잘 안돼서 한번 칠하고 다시 한번 칠해주고 있습니다. 종이에 하는 것보다 훨씬 좀 정성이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어, 목단은 예로부터 어, 우리 왕실이나 사대부집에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재물, 뭐 부귀영화 이런 걸 좀 의미하죠. 그 예전에 어, 가정집에 가면 뭐 붉은 목단 그림 뭐 하나씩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재물운을 좋게 해주는 그림이라고 합니다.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